현대소설 첫 번째 작품 사하촌 하겠습니다. 사, 절사자야. 절 아래 마을 이런 뜻이고, 절 아래 마을. 자, 천구백삼십 년대 농촌 모습인데 성동리 사람들이 사하촌 사람들이야. 그리고 절 위에 절 마을 사람들은 보광리 사람들이야. 보광리 중마을이고요. 중 스님들 중마을이고, 이 성동리 사람들은 절의 논을 소작하는 거야. 절의 논을 소작하고요. 보광리의 이 사람들은, 이 스님들, 어떤 스님들이니? 수탈하는 거야. 수탈하는 거 보니까 정말 참 종교인은 아니겠지, 그지? 변질된 종교 세력이야. 시작할게. 본목에 논을 가지고도 보의 물목, 보는 저수지 같은 거야. 논을 가지고도 유아 독전식으로 날뛰는 절 사람들의 세도에 눌려 흘러오는 물줄기조차 맘대로 못된 곰보 고서방은, 자, 유아독전은 세상에서 자기밖에 없는 거야. 자기 혼자 잘난 거야. 절, 절 사람들이, 이 보광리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야. 지금 굉장히 가물어요. 그래서 저수지에서 내려오는 물을 좀 대야 되는데 이 절 사람들이 다른 사람들, 이 성, 성동리 사람들은 물을 못 대게 하는 거야. 곰보 고서방이요. 큰 마음을 먹고 자기 논 물꼬를 조금 터, 더 터놓았어요. 물, 자기 논에 물 들어오도록. 그러자 그걸 본 한 양반이, 이 사람은 보광리 사람이겠지, 그지? 절 마을 사람이겠지, 그지? 빽 소리를 내지르며 쫓아왔다. 오더니 다짜고짜로 왜 또 손을 대어? 자, 물골트는 고서방의 행동을 막고 있지. 고서방의 행동을 막고 있고요.
이제 물도 다 돼가고 하니 나도 좀 돼야지요. 하다가 고서방은 자기 말이 너무 약한 것을 깨닫고 한마디 더 보태었다. 그리고 당신 논에는 물이 벌써 철철 넘치고 있지 않소. 자, 내가 물을 댄 이유는 자신 행동에 대한 행동에 대한 이유 제시하지. 이유 제시하, 제시하면서 상대방이 지금 물이 철철 넘치고 있다고. 당신 논에는 물이 철철 넘치고 있고 우리는 논이 바짝 말랐으니까 좀 되면 어떠냐 하면서 상대방의 욕심에 대한 지적을 하는 거지. 뭐 넘어 어디 넘어 이 양반이 눈이 있나 없나 하며 그는 곰보 논 물꼬를 봉하려고 딱 막아버리려고 들었다. 안 돼요. 곰보는 물꼬를 아까보다 더 크게 열면서 위에 있는 논은 한번 적시지도 못하고 못하게 하고 아래 논만 두렁이 넘게 물을 실으려는 것은 너무 심하잖소. 뭐? 그렇게 노려보면 어쩔 테요. 야, 이 친구가 이 친구가 밥줄이 제법 톡톡한 모양이군. 자, 너 먹고 살 길이 이거 없어도 딴 거 있나 보지? 이러면서 자신이, 자신들이요. 자신이 논의, 논의 경작권에 대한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음을 지금 있음을 내세워가지고 협박하는 거야. 너 밥줄이 제법 톡톡한 모양이야. 나랑 지금 싸우자는 거지? 하면서 이 친구가 하면서 좀 무시하는 거야. 그는 비쭉 냉소를 했다. 이 친구, 자, 고서방 열받았어. 이 친구, 내 집에는 그래 애비도 삼촌도 없니? 누굴 보고 이 친구 저 친구를 해. 아마 고서방이 나이가 좀 더 많은 것 같아. 그래서 이 친구란 말에 진짜 화가 난 거야. 하대하는 것에 대해서 지금 자기를 하대하는 것에 대해서 대한 불만을 틀어놓고 있고요. 뭐가 어째? 야, 이 녀석이 제법 꿀값을 하는군. 어디 상판떼기에 빵구를 좀 더 내줄까 하면서, 상판떼기는 얼굴이고, 얼굴에, 자, 곰보라는 게 뭐냐면 얼굴이 있잖아. 뽀끔뽀끔뽀끔 하면서 옛날에 이게 병을 낳고 난, 자, 난 다음에 얼굴이 푹푹 패인 거야. 거기에 이제 네 얼굴에 지금 안 그래도 얼굴이 푹푹 패였는데 더 구멍을 내줄까 하면서 곰보인 고서방을, 고서방의 외모를 비하하는 거야. 외모. 외모를 비화. 이놈 개 같은 놈. <clears throat> 아무리 세상이 뒤바뀌어졌기로쓰니, 세상이 뒤바뀌어졌다는 거, 어떤 세상이 됐다는 거야? 일제강점기가 됐다는 거야. 국권, 국권이 빼앗긴 후, 피탈 후에 친일 지주 세력이, 친일 지주 세력이 권세를 부리는 현실을 개탄하고 있어. 야, 이 녀석 좀 봐. 세상이 뒤바뀌어졌다고? 하하하. 그는 다른 사람도 다 들으라는 듯이 소리를 높이더니 예끼 건방진 녀석. 그리고 쟤보다, 아, 쟤보다 몸피가 큰, 훨씬 큰 곰보의 뺨을 한 대 갈겼다. 진짜 나쁜 새끼들이다, 그지? 이게 뭘 믿고서. 곰보가 하도 어처구니가 없어서 굉장히 열받겠지? 그자의 멱살을 불끈 졸라지니까, 그러니까 이제 같은 패거리들이 달라드는 거야. 그 근방에 있던 같은 패들이 벌떼처럼 우 몰려왔다. 자, 보광리 주민들이 합세해가지고, 보광리 주민들이 합세하여 저항하는, 저항하는 고서방을, 고서방은 아니고 고서방에게 이게 실력을 행사하는 거야. 실력 행사 하고요. 그러자 아까 가동 늙은이를 상해놓고 고자쟁이 이시봉이가 풋볼 차던 형식으로 곰보의 아래, 아랫배짬을 꽉 질렀다. 아랫배를 팍 때리는 거야. 아까 가동 늙은이는 이 일이 앞서가지고, 자, 이 일이 앞서가지고 이시봉이요. 고자, 고자쟁이라는, 고자쟁이 이시봉이라 그러잖아. 그지? 이 이시봉은 그 피타면 일만 있으면 주재소, 지금의 파출소 같은 거야. 그게 고자질하는 친일 세력이야. 자, 이 일에 앞서가지고 이시봉이 논에 물을 대려던 가봉 할멈을 폭, 어, 폭행한 적이 있는 거야. 가동 할멈을 이시봉이 폭행한 적이 앞에 있었던 거야. 곰보는 악 하며 그 자리에 쓰러졌다. 쓰러진 놈을 여러 놈들이 밟고 차고 그러다가 나중에는 뻗어져 누운 놈을 끌고 주재소 파출소 같은 거야. 에까지 가자고 야단이다. 곰보는 그 말이 무엇보다 무서워서 잘못했다고 빌지 않을 수가 없었다. 실컷 맞고 잘못했다고 비는 거야. 자, 일방적으로 폭행을 당하고도 일방적으로 폭행을 당하고도 두려워하고 있어. 두려워 하는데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보광리 주민들이 이 일 주재소 가면 파출소 가면 그냥 억울하게 당하는 일이 많은 거야. 보광리 주민들이요. 일제의 비호를 받고 일본의 보호를 비호를 받고 있기 때문에 파출소만 갔다면, 주재소만 갔다면 이 송동리 주민들이 불리한 거야. 들개가 그 곁에 가도 곰보는 넋 잃은 사람처럼 눈두덩이에 멍하니 앉아 있었다. 너무 억울해가지고. 왼편에, 왼편 눈밑이 퍼렇게 부어올랐다. 욕도 아니 나오고 그만 그곳에 주저앉았다. 그와 동시에 온종일 쑥개처럼 쫓아다니던 피로까지. 왜 쑥개처럼 쫓아다녔을까요? 저수지에 물을 대려고요. 저수지에 물을 논에 대려고. 저수지의 물을 끌어오려고. 물을 <clears throat> 끌어오려고 하루 종일 뛰어다니는 거야. 근데 그 이제 그 피로까지 확 덮쳐가지고 일어날 생각을 못하고 있는 거야. 그러나 한편 물을 허부시 된 보광리, 최근에 생긴 중마을이 보광리야. 사람들은 제 논물이 행여 아래 논으로 넘어 흐를새라 돋우어 둔 물고와 논두렁 낮은 짬을 한층 더 단단히 단속하느라고 몹시 바빴다 하면서, 자, 성동리 사람들은 지금 물을 못 대가 난리고 보광리 사람들은 물을 충분히 대고 그 물이 아래까지 갈까봐 자기 논을 물이 안 흘러가도록 더 높이 된 거야. 성동리와 보광리 사람들의 사람의 행동 묘사로 각각의 이 두 마을의 각각의 처지를 처지가 대비되고 있지. 대비되고 있음. 고서방은 분도 분이지만 그보다 내년 봄엔 영락없이 그 절 논 두마지기가 떨어지고 말 것을 생각하며, 이제 지금 보광리 주민들에게 괜히 대들었다가 실컷 맞았지. 근데 그걸로 끝난 게 아니고 내년에는 이 땅도 농사를 못 짓게 될지도 모르는 거야. 그러면 더 먹고 살 길이 막막한 거야. 자, 보광리 주민들에게, 보광리 주민에게 저항한 일로 논의 경작권이, 논의 경작권이 빼앗길 것이라고, 빼앗길 것이라 예측하고 있고요. 앞으로 살아갈 나갈 일을 꿈같이 암담하였다. 그들의 하소연은 자기들이 봄에 빌려 쓴 소위 저리자금의 대부분은 비료대금이지만 지불 기한을 조금 더 연기해 달라는 것이었다. 이제 중약되고 난 다음에 이제, 이제 이 그 조합에다가, 조합에서 돈을 빌려 쓴 거야. 왜 돈을 빌려 썼냐면 비료를 사기 위해서. 비료를 사야지 수확량이 늘고 그래야지 어, 뭐 소작료 내고 나면 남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지금 가물어 가지고 수확량이 없어. 그러니까 안 갚겠다는 게 아니야. 조금만 더 연기해달라는 거. 그러려고 했는데 들어줄까요? 안 들어줄까요? 안 들어줘요. 성동리 주민들이요.
보광사 농사조합에 보광사 농사조합에 요청한 일이 일이 뭐야? 기한을 연장해달라. 보광사 소작인들은 해마다 소작료와 또 소작료 매석에 대해서 너대씩이나 되는 조합비를 자, 소작료 내야 되고 그리고 조합비도 내야 되고 비료대금과 비료대금도 내야 되고 그것에 따른 이자도 바쳐야 되고 너무 바쳐야 할 게 많은 거야. 바쳐야 했지만 바쳐야만 되었다. 그리고 비료대금은 갚는 기한이 해마다 호세와 같았다. 자, 이게 다 뭐니? 성동리 주민들이 지금 다 갚아야 할 거야. 성동리 주민들의 과중한 부담이야. 이런 부담이 있는데, 자, 그렇게 이제 좀 연기해 주십시오. 안 갚겠다는 게 아니고 좀만 연기해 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항의하러 간 거야. 좀 요청하러 간 거야. 근데 의젓하게 교위에 기댄 채, 교위는 의자 같은 거야. 기댄 채 인사도 받는 양 마는 양, 인사도 뭐 아주 무시하는 거야. 하는 이사님은 빌듯이 구걸하는 구장의 말, 말을랑 귀 밖으로 한참 시키시마 일본 음, 자, 시키시마는요, 여기 뒤에 보면 일본 담배야. 그 담배를 피워 물고요. 껍데기에, 어, 일본 시키마 껍데기에, 일본 담배 껍데기에 낙서만 하고 너는 얘기해라, 나는 못 들은 걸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더니만 문득 정색을 하고는 그런 기치 않은 노는 붙이지 않는 게 어때요? 그래요? 그러면 다음부터 그놈 붙이지 마세요. 소작하지 마세요. 기한 연장을 해주겠다는 거야? 안 해주겠다는 거야? 안 해주겠다는 거지, 그지? 기한 연장, 연장 요청을 거절하는 거지. 자, 해마다 이게 무슨 짓들이요. 나도 이제 그는 우는 소리는, 소리는 듣기만이라도 기치한소. 듣는 것도 귀찮다. 자꾸 연장해달라, 뭐 좀 깎아달라 이런 거 듣는 것도 귀찮다. 호세만 내고 버티겠거든 어디 한번 버티어들 보시구려. 그러니까 누가 어디 조합돈을 안 내겠다는 겁니까? 조금만 연기해달라는 거지요. 자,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구체적으로 드러내요. 자신들의 요구사항을 구체적으로 드러내며 드러내며 수용을 촉구. 제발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수용을 촉구하는데 들어줄 것 같진 않지. 이번에는 또추리가 말을 받았다. 내든 안 내든 당신들 입맛대로 해보십시오. 난 이 이상 더 당신들과는 이야기하지 않겠소. 이사님은 살결 좋은 얼굴, 피부가 뽀얀가 보지. 얼굴에 적이 노이, 어, 노기를 띠더니 그들 틈에 끼어있는 곰보를 힐끔 보고서는 살결 좋은 얼굴. 성동리 주민들과 성동리 주민들은 째끝에 농사 짓는다고 까맣게 탔는데 이 이사는 얼굴이 뽀얀 거야. 성동리 주민들과 대조되는 외양이지. 대조되는 외양이고요. 그러더니만 이제 이 이사님이 곰보를 보고요. 곰보 고서방이지. 아까 보광리 주민하고 물대는 것 때문에 싸운, 그리고 실컷 얻어맞은 고서방. 고서방 당신은 또 뭘 하러 왔소? 작년 것도 못 다 내고서 또 무슨 낯으로 여기 오우. 그러면 자, 이 고서방은요, 작년에 것도 의무, 의무를 작년에 내야 할 것도 다 못 냈네. 의무를 이행하지 않고 않고 지금 부탁하러 온 부탁하러 온 고서방을 책망하고 있습니다. 고서방을 책망하고 있고 하고 있고 매섭게 꼬집었다. 그리고 그는 다시 장부를 뒤적거리면서 하던 일을 계속했다. 일행은 허탕을 치고 밖으로 나왔다. 그리고 며칠 뒤 저수지 밑 고서방의 논을 비롯하여 여기저기에 입도차합, 입도차합 이거 빨간 딱지 붙는 것처럼 이건 수확해도 자기네 게 아닌 거야. 입도차합이 붙기 시작했다. 보광사 조합에서 성동리 사람들의 요청사항, 기한 연장 요청사항을 받아들이지 않은 거지. 받아들이지 않은 거고요. 자, 입도차압이라는 것은 이게 법적으로 한 거야. 법적으로 니네들 안 내면 니네 거 지금 이거 우리 그 물건을 우리가 가져갈게. 이게 어 우리가 그 빚을 내고 그거 제대로 못 갚으면 은행 같은 데 와서 와가지고 그 집에 있는 물건 가져가거든. 그거야. 니네들이 이자를 안 내고 제대로 낼 걸 안 내면 니네들 수확한 거 이거 우리가 가져갈게. 이건 거야. 이 사람들은 제도적 장치, 이 법을 이용해서 제도적 장치를 통한 수탈이지. 법적으로 아무 문제될 게 없이 법적으로 딱 수탈을 해가는 거야. 농민들은 알아보지도 못하는 그 차 팻말을 몇 번이나 들여다보고 또 들여다보았다. 피땀을 흘려가면서 지은 곡식에 손도 못 대다니. 이건 이제 조합에서 다 가져가 버리는 거야. 그들은 억울하고 분하다기보다 꼼짝없이 이제 목숨을 빼앗긴다는 생각이 앞섰다. 자, 왜 목숨을 빼앗긴다고 생각해? 굶어 죽잖아. 수확한 게 없으니까. 생계를 이어갈 수 없는 상황이야. 생계를 이어갈 수 없는 상황이고요. 고서방은 드디어 야간 도주를 하고 말았다. 고서방은 내년에 땅을 얻어붙일 수도 없고 지금 빚도 너무 많아요. 그래서 궁지에 몰린 고서방이 취한 행동이야. 있어봐야 빚만 더 늘, 늘어난 거야. 죽도록 일하고 먹고 살지도 못하고 빚만 더 늘어나는 그런 상황에서 고서방이 선택한 건 야반도주, 밤에 몰래 도망가 버리는 거야. 이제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걱정을 해요. 이렇게 비가 오는데 그 어린 것들을 데리고 어디로 갔을까? 이튿날 아침 동네 사람들은 애터지는 말로써 그들의 뒤를 염려했다. 무심한 가을비는 진종일. 자, 가을비. 여름에는 농사 지을 때 그렇게 비가 안 와가지고 논에 물을 들려고 보광리 주민들하고 그렇게 싸웠는데 가을 추수 때는 비가 이렇게 또 오는 거야. 그래서 무심하다는 거야. 필요한 시기에 안 오고요. 필요한 시기에는 안 오고 수확철에 오기 때문에 오기 때문에 무심한 가을비라는 거야. 성동리 주민들의 성동리의 성동리의 암울한 상황을 부각시켜 줍니다. 비가 오면서 더 이제 상황이 안 좋은 거야. 무슨 불길한 징조인지 새벽마다 당산 등에서 여우가 울고, 당산은 우리 신령하다고 생각하는 그런 곳인데 여우가 울어댄대요. 외상술도 먹을 곳이 없어진 농민들은 저녁마다 야학당에 트지게 모여들었다. 왜 야학당에 모여들까요? 뭔가 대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같이 연대의식을 통해서, 자, 연대의식이 고조되는 것이고, 그리하여 하루아침, 어느 날 아침에 깨어진 징소리와 함께 성동리 농민들은 일제히 야학당 뜰로 모였다. 소작쟁의 하려고. 이거 도저히 이제 이래서 못 살겠다. 소작쟁의를 위해서 소작쟁의에 나서고자 지금 단결하는 거야. 그들의 손에는 여러 못한 비, 빈집단이며 콩대, 메밀대가 잡혀 있었다. 이었고 그들은 긴 줄을 지어가지고 차압취소와 소작로 면제를 탄원해 보려고. 이게 이제 성동리 주민들의 요구사항이지. 성동리 주민의 요구사항이고 묵묵히 마을을 떠났다. 아낙네들은 전장에 전쟁터에 보내는 그런 마음이야. 보내는 듯이 돌담 너머로 고개를 내가지고 남정네들을 보낸다. 만약 보광사에서 들어주지 않는다면 하고 뒷일을 염려했다. 들어주지 않는다면 뭔가 일이 날 것 같은 거야. 자, 원만한 타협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타협이 이루어지지 않을 경우 극단적인 사태가, 극단적인 사태가 벌어질 것이라는 거, 벌어질 것을 암시하고 있고, 그러나 또쭈리, 들깨, 철안이, 봉구 이들 장정을 선두로 빈 집단을 든 무리들은 어느새 벌써 동네 뒷산길을 도우잡았다. 뒤에 올라가는 거야. 야, 집단 행동을 하는 거지. 집단 행동을 하고요. 철없는 아이들은 행렬의 꽁무니에서 절태우러 간다고 부산이 떠들어댔다. 자, 저는 절을 태우러 간대요. 자기네들이 탄원이, 이 요구사항이 탄원이 받아지지 않을 경우, 받아지지 않을 경우에 발생할 살, 발생할 사태가 뭐냐면 절을 태우는 거야. 보광사 절을 태우는 일이고, 여기까지고 수고하셨고 문제 풀어봅시다.